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도 우리의 영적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있는 저 깊은 내면에 있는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참된 치유 얻는 한 주간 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엄청 느린 노래를 하길래 저를 올 때까지 안 끝내려고 계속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오늘 강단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어, 또 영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베드로전서 우리 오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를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어, 이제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 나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어, 교회화 되어지고 신앙생활 뿌리 내리면서 가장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영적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 하면서 사실 영적인 문제를 전혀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냐면 나의 신앙이 삶 속에서 같이 가져야 될 부분인데 나의 신앙과 삶은 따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는 거룩하게 예배드리고 문 열고 나가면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모습이죠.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 보면 엄청 거룩하게 대표기도 해놓고 집에 가다가 누가 끼어들면 쌍시옷 하면서 끝까지 쫓아가는 거예요. 한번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붙잡고 싸우는 거 보면서 야, 그 거룩한 장로님 어디 갔나. 어, 근데 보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이해가 안 되니까 어, 예수 믿으면서 왜 저래? 사람들이 그럽니다. 어, 우리 불신자들 얘기 들어보면 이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어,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근데 이게요, 영적인 문제를 이해 못하니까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이제는 기준 삼고 자꾸 뭐라 하는 거죠. 어, 사람이기 때문에요. 사람은 누구나 영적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안다면 우리가요, 뭐 정죄하거나 선입견을 갖거나 막 남을 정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 영적 문제가 있거든요. 저는 저희 부모님이 너무 권위적이고 율법적인 부모님이었어요. 특히 저희 아버지가. 그래서 저는 주일날 예배 늦었다 그러면은 방망이 날라오고, 교회 가는 길에 예배 늦었다 그러면요, 갓길로, 그 고속도로 갓길 있잖아요. 갓길로 백사십 킬로미터 막 밟아갖고 지인이랑 지인 다 빼놓고 예배 시간에 <laughs> 예배가 돼요. 그러면서 옆에 덤프트럭 기사하고 싸우다가 교회 가고. 그러니까요, 사실은요, 매번은 아니지만 너무 율법적이니까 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 하면서 탁탁 하면서. 그러니까 그 믿음은 알겠는데 이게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유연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야, 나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나 못하겠는데. 그러니까 어, 어떻게 신앙생활 하냐? 막 정확한 헌금도 액수 딱 해가지고 토요일 날 미리 은행가 찾아놓고 못 찾으면은 다뤄야 돼 이제. 빳빳하게 새 돈 하면 늘 헌금은 새 돈으로 하나님 앞에 딱 이렇게. 그리고 교회 갈 때 슬리퍼 신고 가면 <laughs> 옷장에 가장 내가 좋은 옷, 아끼는 옷 입고. 그러니까 맞는데 이게 굉장히 저는 어릴 때 신앙생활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제게 뭐가 잘한 게 뭐냐면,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러지? 너무 앞뒤가 다른 거죠. 앞에서는 막 복음 그리스도 하는데 뒤에서는요. 그리고 가만히 보면 자기한테는 관대해. 남한테는 굉장히 초율법이죠. 나한테는 everything okay인데 남은 확 정죄해버리고. 내가 하면 복음이고 네가 하면 율법이고, 내가 하면 사랑이고 네가 하면 불륜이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다 보니까 사람을 살리는 신앙생활 아니라 나 외엔 다 죽여버리는 신앙생활. 교회가 굉장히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 여러분들이 뿌리 내리고 교회화되면서 제일 먼저 이해될게요. 내 안에 있는 영적 문제도 봐야 되고 모든 인간은 영적 문제 속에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알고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죠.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어, 이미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위해 승리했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반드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에게는요, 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오늘 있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자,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켜 산다 그랬어요. 사단이요. 성경에 보니까 이 사단에게요, 죄를 짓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 제가 이렇게 에버랜드 옛날에 갔는데 그 한 며칠을 굶겼는가, 그 호랑이 있잖아요. 그 거기 가니까 이렇게 위에로 이렇게 닭고기를 던져주니까요. 그 닭고기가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점프하고 낚아채고 먹더라고요. 전 그때 봤어요. 아, 그러니까 딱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거죠. 잡아 먹으려고요. 그러다가 탁 떨어지니까 확 잡아지는 거죠. 우는 사자같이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언제 염려하는지, 언제 불신앙하는지, 언제 언약 놓치는지, 여러분들이 복음 중심, 율, 말씀 중심이 아니라 언제 율법 중심이 되고 사람을 자꾸 죽이려고 하는 그 자리에 서는지, 여러분들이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는지 아는 거예요. 우는 사자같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결국은요 어디 갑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원한 불덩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의 정체를 분명히 알아야 되겠죠. 이 사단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대적하는 자예요. 대적자. 그리고 이간자. 그리고 자꾸 남에 대해서 참소시켜, 참소자. 그리고 분열시키고. 그죠? 결국은요 자꾸 속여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쟁이라죠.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들 못 누리도록 자꾸 속인다니까. 내가 받은 축복과 신분 권세 놓치게 자꾸 속인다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이 아담이요 속았어요. 그죠? 하와도 속았어요. 근데 언약은 누가 받았어요? 아담이 받았단 말이에요. 이 아담을 통해서 하와가 이제 언약을 딱 잡았는데 어쨌든 약한 이 하와에게요. 아담에게 바로 접근했으면 안 된다 했을 건데 이 하와에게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언약을 딱 붙잡은 게 아니라 잠깐 이제 속을 만큼 연약한 걸 사단이 누구나 알겠죠. 그러니 이걸 먹으면 죽지 않는다. 이걸 먹으면 죽는다 해야 되는데 죽지 않는 거야. 죽을까 하노라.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죽을까 하노라. 그때부터요 이 선악과가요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할 만큼요 그래 보이는 거죠. 야, 그 누가 자꾸요 그 학생들 중에서 보니까 이 여학생이 남학생한테 관심도 없어. 근데 주변에서 계속 괜찮다니까요. 어느 날요 싹 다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저희 우리 은영이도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어, 남자애들 별로 관심도 없는 나이잖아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면. 근데 막 콧물 질질 흘리고 남자애들 하면서 막 더럽고 막 하는데 어느 날 이 친구하고 자기 다른 애하고 사귄대. 그러니까 마음이 좀 이상한 거예요, 자기가. 이 사귀는 건 뭔지도 모르면서 자기들끼리 친해진 거지 이제. 그러니까 자기는 혼자 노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뭔가 모르는 질투인지 시기인지 그러다가 너 맨날 콧물이고 찌지 이상 안 좋다며 그러니까 몰라 <laughs> 이러더라고. 뭔지도 모르는데 제가 그때 보면서 아 그래 관심도 없다가요. 어느 날 이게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이 언약 놓치면 사단이요 딱 압니다. 틈을요. 어디서 내가 나 공격 포인트를 알아요.
유난히 시어머니 만나면 맨날 넘어져. 유난히 이 사람만 만나면 맨날 넘어져. 유난히 그잖아요. 남편만 만나면 막 짜증나고, 어떤 사람은 자녀만 뭔가요. 자꾸 나를 복음 놓치게 하는 그 포인트 사단이 잘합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 딱 걸려있는 사람은 경제, 어떤 사람은 건강, 어떤 사람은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내가 알고도 넘어지는 영적 문제 있단 말이에요. 그 틈을 막아버려야 된다는 사실. 옛날 만화 영화의 톰과 제리 보면은, 저는요 예전에 제리가 참 귀엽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톰 별로 관심도 없는데 제리가 맨날 해코지 하는 거야. 그잖아요. 가다 때리고 쥐구멍 도망가고 <laughs> 맛있는 거 있으면 다 지가 먹고 도망가고, 얄미운 게 제리라. 근데 항상 보니까 쥐구멍으로 들어가면 못 잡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도 맨날 속는 거예요. 그 틈이 있으면 알고도 맨날 속는 거예요. 틈을 막아버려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사단의 정체가요, 언제부터 그죠? 시작이 되었습니까? 어, 성경에 보니까요, 천사가 타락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수종들던 천사가 타락한 겁니다. 그죠? 그러고 난 이후에 에베소 보니까요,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래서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사는 나라가 세상 나라, 유 목사님 말씀하셨죠. 이게 일층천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이 본 셋째 하늘은 삼층천이죠. 여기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층천이죠. 이게 사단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은요, 이 사단이 장악한 이 이층천에서 영향을 안 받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늘 불행하고 저주 재앙 속에서 뭔가 멸망받고 살아가는 거죠. 내 계획대로도 안 되고 늘 어려울 수밖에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자체라니까요. 여기서는 그 어떤 것도, 그죠? 의인은 단 한 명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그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상태. 그래서 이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는 거예요. 여기가 세상 풍속을 쫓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는 여기가요 뭡니까? 영적으로 죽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상태가요 바로 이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일 층천에 있는 우리 인간과 길을 열어주셔서 삼 층천에 있는, 그죠? 예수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죠? 이 이층천의 사단의 나라를 지배받지 않고 세상의 나라 승리할 수밖에 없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을 때 공중권세 잡은 자를 완전히 무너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말했고 그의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 답을 가지고 어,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걸 모르니까요, 계속 인간을 망하게 하고 결국 지옥으로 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사단의 활동이 뭡니까? 창세기 보니까 계속 유혹하는 거예요. 뱀으로 나타나서 유혹합니다. 그죠? 성경에 보니까요, 광명의 천사로 나타났다 그랬어요. 그죠? 내가 좋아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을 보면 그러잖아요. 막 시어머니 모습으로 꿈에 나타나고, 그럼 조상님 얼굴로 튀어나오고. 왜 그래요? 자꾸 뭔가 그래갖고 아, 누가 이렇게 말했다고. 다 사단인 거 있죠. 그리고 간사하고 사악한 꾀를 쓰는 거. 자꾸요 속이는 겁니다. 어둠의 권세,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 결국은요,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 이층천이잖아요. 결국은요, 이 사단이요 온통 세상을 장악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을 이유가 이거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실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야 될 이유고, 구원받아야 될 이유고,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망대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가장 빠른 길 절대 여정으로 인도하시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결국은요, 멸망길로, 마지막은 결국 멸망의 길로. 제가 예전에 설명했잖아요. 낚시를 간데 저는 낚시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낚시 바늘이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한 번 물면 여기에 걸려갖고 못 나오는 거 있죠. 못 나와요. 그러니까 이 물고기 잡으려니까요, 미끼를 끼겠죠. 그리고 주변에 막 떡밥을 뿌려가지고 물고기를 <laughs> 현혹시키는 거예요. 정신없이 드시게 하셔갖고 이게 바늘의 거, 바늘의 밥인지 이 밥인지 모르고 딱 깨무는 순간 어떻게 돼요? 걸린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아픈데 살아보려고 막 다 움직이죠? 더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밥만 볼 때는 물고기 입장에서는 이야 웬 떡이냐, 하늘에서 밥이 떨어져가지고 응답이다 하고 뭐 사단이 준 응답인지도 모르고 뭐 정신없이 드시다가요 딱 걸어 올라가는, 딱 걸어 올라가는 순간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거죠. 사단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 다 깔아놓고 정신없이 세상적 육신적인 거 다 드시게 해놓고요 어느 날 사단이 딱 올무로 잡아버려요. 하나님 없이 자꾸 내가 살라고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빠져나오려고 흔들면 흔들수록요 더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멸망으로요. 당장에는 응답 주는 것 같지만요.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 나와 있잖아요. 화전을 쏘아대죠. 오늘 말씀처럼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 찾을 뿐만 아니라 늘 미혹하고 마음을 혼미하게 만듭니다. 그뿐입니까? 육신, 정신 눌러서 병들게 합니다. 이들은요 실제로요 조직적으로 움직여버려요. 그래서 사단의 조직, 사단의 견고한 망대 무너지는 우리 새신자부가 되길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언제 무너지냐? 말씀 잡을 때요. 여러분 언제 무너지냐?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감동되어질 때요. 그래서 마귀와 싸워서 이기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죠? 여러분 언약을 잡는 거예요. 사단은 말씀 있는 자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감히 예수님한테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했다니까요. 그죠? 돌 가지고 떡 만들어 먹어라 그러면서 뛰어내려라. 그러니까 세 번이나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으로 이겼단 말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요. 여러분들이 사단이 언제 무너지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지고 있을 때. 그래서 내 안에 말씀이 있냐 없냐 굉장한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말씀이 곧 육신이 되어서, 그죠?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그래 돼 있어요. 요한복음. 그 말은 내가 말씀을 잡는다 이 말은 하나님 붙잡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말씀이 내 안에 각인돼야 되는 거 있죠. 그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죠? 로고스라고 기록된. 저는 어릴 때 이거 버리면 지옥 가는 줄 알았거든요. 요즘에 성경 안 버리는 사람 많잖아요. 다 옛날 거 다 꽂아놓아서 버리지도 못하고. <laughs> 이거 베고 자면 저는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한 번은 제가 이거 베고 잤다가 할머니한테 엄청 혼났는지. 성경은 방, 방바닥에 있으면 뛰어넘지도 못해. 이렇게 돌아가야 돼. 이렇게 돌아가야 돼. <laughs> 어디 성경책을 막 넘어가냐. 이게 엄청 성스러운 거라 가지고 <laughs> 저는요 그렇게 신앙생활 했단 말이에요. 안에 내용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여러분, 이거는 그냥 글자예요. 그죠? 글자인데 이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려면 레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레마는 뭐냐? 내게 부딪혀오는 걸 보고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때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자, 기록된 말씀은 그냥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말씀이 내 가슴을 치고 내 안에 각인되어지고 나에게 답이 되어질 때 흐레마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 성취를 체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은혜되어지는 최고의 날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무시로 성령 안에 기도하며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참 전도 속에 세 가지 축복을 받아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새신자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